최근 정동원의 몸에 멍이 많다는 소식에 팬들은 충격을 받고 있다. 모두들 그 이유는 정동원의 매니저가 정동원의 안전을 지키지 못해 실수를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오늘 정동원의 아버지와 계모는 아들을 만나기 위해 하동구에서 서울로 가장 먼저 비행기를 탔다. 정동원의 아버지는 정동원의 몸에 난 상처를 보고 마음이 아팠다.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에서 정동원의 대표 매니저를 즉각 해고했으면 한다. 정동원의 매니저가 자신의 안전을 지키지 못한 것은 심각한 실수로 무시할 수 없다. 정동원은 지난 9월 11일 TV조선과 전속계약을 해지한 뒤 현재 소속사 쇼플레이에서 단독으로 활동 중이다. TV조선을 떠난 정동원의 안전은 누구도 지켜주지 않는다. 오늘 아침 정동원의 아버지가 정동원의 건강을 확인하러 왔다. 소속사는 정동원이 서울에 온 뒤 몸에 심한 멍이 든 이유를 밝혔다. 의사들은 정동원의 건강은 여전히 좋은 편이며 정동원의 몸에 난 타박상은 피부 손상일 뿐 건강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말했다. 현재 정동원은 자신의 집에서 아버지와 계모의 보살핌을 받고 있다. 정동원의 아버지는 팬들에게 정동원의 건강이 매우 좋고 기분도 좋다며 모두가 정동원에 대해 안심할 수 있다고 말했다. 정동원은 건강이 안정되었다는 소식을 들으니 다행이라고 말했다. 정동원의 아버지는 이날 정동원 소속사와 기자간담회에서 쇼플레이의 정동원 매니저를 즉각 해고하라고 요구했다. 정동원의 매니저 3명 중 1명이 제대로 일을 하지 않아 정동원은 허리 부상을 당했다. 정동원의 아버지는 동원의 매니저가 동원을 안전하게 지켜주지 않는다고 화를 낸다. 정동원의 여행과 학업을 총괄하던 세 번째 매니저는 회사에서 해고됐다. 정동원의 아버지는 매니저가 정동원의 학교 선생님이자 학습 관련 활동을 하고 있다고 전했다. 정동원의 매니저는 정동원의 안전을 위해 옳은 행동을 하지 않았다. 어느 날 정동원은 방과 후에 혼자 집에 가야 했다. 이건 정말 위험한데, 정동원은 언제든 정동원을 공격할 수 있는 미친 팬들이 많기 때문이다. 정동원의 몸에 난 멍은 학교에서 운동을 하던 중 실수로 다쳤다. 정동원은 방과 후 왕따를 당하거나 나쁜 놈들에게 습격을 당했을 수도 있다. 정동원의 아버지도 선화예고 경찰과 함께 원인을 조사할 예정이다. 정동원은 15살이지만 정동원은 요즘 대세 가수이기 때문에 여전히 보호와 보살핌이 필요하다. 처음에는 정동원에 대한 팬이 많았지만 외부에서 정동원에 대한 안티팬도 많았다. 특히 최근에는 혜은과 박선주의 팬들이 정동원을 위협하기도 했다. 그 이전에 정동원의 등에 멍을 발견한 사람은 민호 아저씨와 임영웅이었다. 정동원의 아버지는 쇼플레이에게 정동원을 잘 돌봐달라고 부탁한다. 장민호와 임영웅에게 도움을 청했다. 정동원 몸에 큰 타박상 원인 밝혀질 때까지 정동원의 안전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자세한 결과는 정동원 부친의 소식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뉴스에서 만나요.